축복하는 것을 입에 배게 하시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욕하고 저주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저 버릇이라면 우리는 감사하고 축복하는 것이 습관이 되면 좋겠어요. 동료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 고등학생쯤 된 것 같아요. 요즘은 뭐 중학생인지 고등학생인지 잘 구분이 안 돼요, 사람 아이들이. 근데 말을 하면 청주에서요, 이래 저도 이래 걷고 이제 같은 방향으로 걷고 있는 학생들이 얘기하는데 시작부터 끝까지 욕으로 시작해서 <laughs> 욕으로 그걸 또 아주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아, 이게 만약에 우리 교회 식당에서 밥 먹으면서 그렇게 욕으로 하면서 욕으로 끝나는 이야기들이 서로 오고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난리 날걸요, 아마? 대번에 싸움 나고요. 대번에 목사 찾아와 갖고 이 교회가 어떻게 이렇다 저렇다 여성교회장 찾아가고 난리가 날 겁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욕하고 저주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되어버렸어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축복하고 감사하는 게 그게 저절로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라면 한 그릇을 삶아 먹어도 감사하다. 물 한 그릇을 대접받아도 고맙다, 감사하다. 우리 이렇게 우리 같은 믿음의 가족들끼리는요, 고맙다 소리를 자주 해야 오해가 없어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고요. 고맙다, 감사하다 이 말을 자주 해야 서로 오해가 없습니다. 그, 그렇지 않으면 자칫하면 아무 의미 없이 그냥 툭 던진 말에 심하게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할 때는 고맙다, 감사하다 이 말이 먼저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식당에 가면 항상 한두 가지를 더 얻어먹는 비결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일부러 그걸 얻어먹으려고 제가 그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입에 배서 그래요. 김치 하나를 갖고 오면 감사합니다. 아니 처음에 상차림을 할 때부터 고맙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서빙하시는 그 주인 양반들이 인상이 달라져요. 그 물 한 번 떠올 때 또 고맙다, 감사합니다. 국 떠오고 밥 가지고 올 때 또 감사합니다. 그러면 가시면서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반찬 떨어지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laughs> 예, 그리고 또 와서 한번 살펴봐요. 그리고 어, 반찬 달라 소리를 안 해도요, 반찬을 채워다 주세요. 이 고맙다는 말, 감사하다는 말이 나도 기분 좋지만 상대방에게도 활력을 줍니다. 기쁨이 있게 해요. 우리 감사하는 삶, 축복하는 삶, 그것도 내 이름으로 축복하면은 의미가 없지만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축복하면 그 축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혹 그가 축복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면 그 축복이 내게로 돌아올 겁니다.
아멘.
그게 성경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의 이름으로 자녀들에게 축복하고 또 우리 만나는 사람들마다 축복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그날 저녁에 제자들은 무서워서 창문이고 모든 문들을, 뭐 출입문이든 창문이든 다 문을 걸어 잠궜어요. 도망가는 사람, 두려운 사람, 숨는 사람, 도망자의 신세가 바로 이렇지 않겠습니까? 유대인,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그렇게 숨어서 꽁꽁 숨어서 수근수근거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지금 사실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아침나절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를 통해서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아니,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죽으러 가자 그랬던 그 사람들이 두려워서 숨고 있습니다. 두려워서 문을 잠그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예수님을 믿고는 있지만, 예수님을 내 구주로 알고는 있지만 인생이 두렵고 낙심되고 떨리고 인생 앞에서 이런 삶을 살고 있을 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이 얻어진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이 있다면 강하고 담대해질 줄로 믿습니다. 평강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중에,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한 가지의 위로, 평강으로 주시는 위로, 그 다음에 한 가지의 부탁, 또 한 가지의 명령, 이 세 가지의 위로와 명령과 부탁을 오늘 본문 속에서 하십니다. 이 부-, 부활하시고 처음 제자들을 만나서 이 말씀을 하셨다는 얘기는요, 중요하다는 얘기일까요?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일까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오늘 본문 말씀만 붙들면, 아, 이게 첫 부활해서 처음 하신 말씀이니까 그만큼 중요하겠구나. 그러면 이 말씀을 새기고 이 말씀을 가지고 살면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위로를 먼저 해주셔요. 우리도 상대방하고 말할 때요, 먼저 고맙다는 얘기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 부탁의 말을 하는 거지, 명령할 걸 하는 거지, 그냥 물 떠와! 그러면은 기분 나빠해요. 근데 여보, 오늘은 이제 지금까지 당신 나한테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 그게 갑자기 생각나네. 이래서 기분이 좋아지거든. 여보, 근데 나 지금 물 좀 떠다 주면 안 돼? <laughs> 그러면 얼른 떠다 줍니다. 근데 처음부터 물 떠와, 리모컨 갖고 와. 그러면은 기분 나빠해요. 근데 여보 사랑해. 어, 근데 리모컨 어디 있지? 리모컨 좀 갖고 와. 그러면 얼른 갖다 줘요.
먼저 주님도 위로하셨습니다. 어떻게 위로하시나요? 평강을 너에게 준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위로하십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그러니까 주일입니다. 오늘입니다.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한번 하시고요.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왜 손과 옆구리를 보고 기뻐했을까요? 피 흘리심의 주님을 봤으니까. 그리고요, 부활하신 주님을 보면 언뜻 그분이신 줄 몰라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그걸 경험했거든요. 어제 그저께 어머님을 모시고 한국병원에 갔는데 우리 집사람하고 제가 전화기를 안 갖고 가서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집사람은 다 끝내고 주차장에 가 있는데 저는 그때 내과 앞에서 한참을 서 있는데 답답한 거예요. 근데 보니까 옆에 어떤 아주머니가 서 있는데 어디서 많이 본 분이에요. 근데 누군지는 모르겠어서 또 아무 여자나 눈 마주치면 안 되잖아요. 쓱 보고 얼른 치우고 쓱 보고 얼른 치우고 이랬단 말이에요. 눈을 이렇게 못 보고 슬쩍 보고 이렇게 눈을 자꾸 치고, 왜냐하면 남의 여자 자주 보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고 그러면서 어 한참 있으니까 그 아주머님이 저한테 오더니 목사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전 봐도 모르겠어요. 화장을 한 데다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 그랬더니 저 창대교회 사모예요. 아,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모님. 그리고 봤더니 이분이 꼬리뼈가 주저앉으면서 부러지는 바람에 병원에 한 삼 주 정도를 입원을 했어요. 그러면서 살이 이게 쪘어요. 못 알아보겠는 거예요. 하물며 육신을 벗고 신령한 몸을 입었는데 이렇게 누추한 얼굴이 아닌 환한 얼굴로 됐는데 금방 알아볼 수 있겠어요? 못 알아봐요. 못 알아봐요. 그러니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니까 어, 예수님 맞구나. 아이고 창대 사모님 맞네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주님을 보고 알아보고 기뻐합니다. 그 기뻐하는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시기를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이 예수님의 평강의 주, 예수님의 평강이 우리 삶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이 평강이 마음먹은 대로 우리 가운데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 수양하는 사람들, 도 닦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 중에 제가 불, 아이고, 그 방송을 보니까 그, 부, 그 방송 있죠? 불교 방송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서 보니까 인생 만사 마음 먹은 대로 되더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음 먹은 대로 되나? 어, 처음에 그렇게 언뜻 그런 것 같아요. 마음 먹은 대로 되더라. 그래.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 도 닦는 사람들이 마음 잘 먹어야 합니다. 마음 먹은 대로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어, 그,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마음 먹은 대로 인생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마음 먹는다고 해서 다 마음 먹은 대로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로 내 마음 먹은 대로 내 인생이 되려면 먼저 선행 조건이 있어야 돼요. 내 내적인 문제, 외적인 문제, 환경, 여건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원인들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나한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런 내적, 외적 문제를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나한테 없어요. 전쟁이 나는 걸 내 마음대로 막을 수 있습니까? 지진이 나는 것을 내 마음대로 막을 수 있습니까? 부도나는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병드는 것조차도 내 마음대로 못하고 자식조차도 내 마음대로 못해서 자식 농사가 제일 어렵디야 그 소리를 하면서 이런 내적인 문제, 외적인 문제를 하나도 통제하지 못하면서 마음먹은 대로 된다. 이거는 자기 마음을 안돈하는 데는 쓸 수 있어요. 위로하는 데는 쓸 수 있어요. 근데 문제를, 인생을 해결하거나 정말 평강이 내 가운데 임하게 하는 인생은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게 아니라 평강은 어떻게 임하느냐? 모든 우주 가운데 천지 조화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능력의 주 하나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 안에 그 안에 있는 자연의 법칙, 모든 천지간에 일어나는 조화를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그 능력자가 줘야 평강한 삶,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지. 비바람 하나조차도 내 마음대로 못해서 가뭄이 들면 올해 농사 어쩌나, 장마가 들면 올해 농사 어쩌나, 이러는 주제에 뭔 자기 마음 먹은 대로 다 된다고 생각하면서 살면 그건 착각이고 오해에 불과합니다. 정말 평강을 원하시면, 마음의 평강과 육신의 건강을 원하시면 주 하나님, 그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평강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도 말씀합니다. 내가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평안은 주님에게 있는 거예요. 천지 조화를, 천지 창조하신 능력을 가지신, 모든 내적 외적 문제를 통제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주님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주는 것, 내 마음 먹은 대로 한다고 생각하는, 자기 스스로 위로하고 자기 스스로 체면 걸고 하는 그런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라. 내가 너에게 평안을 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에 보면 사도들도 에베소 교회에, 골로새 교회에, 편지할 때마다 성도들에게 축복한 내용이 뭐냐면 평강의 주께서, 누가 평강의 주인이라고요? 예수님이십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사사건건 크고 작은 일 중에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했어요. 이 축복을 여러분과 제가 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축복을 받아야만 하는, 복을 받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부탁하신 게 뭐냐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하셔서 선교를 부탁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 보낸다는 말에 선교란 뜻이에요. 전도란 말하고 좀 비슷한데 전도는 내가 도를 전하는, 옆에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바 복음이 무엇인가를 전할 때를 전도라 그러고요. 선교는 보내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로부터 보냄을 받은 거예요. 우리는 누구로부터 보냄을 받았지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보냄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물론 초대교회의 사도들처럼 그런 사도직을 가지고 보낸 것은 아니지만 목사로, 전도사로, 장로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직임과 사명을 가지고 여러 가지 여러 군데로 보내셨습니다. 가정에 또 일터에 내가 맡고 있는 내 삶의 영역 속에 주님이 보내셨다. 그게 바로 선교사, 선교, 바로 보내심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이 끝나지 않는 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선교를 계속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역에 내가 믿고 있는 바 복음을 전하는 것도 당연히 해야 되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종족, 다른 민족들에게 우리가 사람을 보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가지 못하면 우리가 매달 뭐 천 원씩이든 이천 원씩이든 물질을 줘서 사람을 보내면 우리가 보낸 그 사람이 선교사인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우리를 후영교회에 어떤 분은 구역장으로, 어떤 분은 청소하는 분으로, 어떤 분은 운전하시는 분으로, 어떤 분은 말씀을 전하는 자로, 어떤 분은 위로하고, 어떤 분은 아픈 사람들 찾아가 심방하는 권사로 모두 다 부르셨어요. 그러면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리에서 우리가 보냄을 받은 그 합당한 자리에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물론 위치는 다르지만 다 주님이 보내신 겁니다. 그 자리에서 주님이 맡기신 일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부탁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명령하셨어요. 여기에는 제가 성령을 받으라고 부탁하셨다고 써 있지만 받으라 이 말은 부탁입니까? 명령입니까? 명령입니다. 받으실래요? 이건 부탁이에요. 근데 받아! 이건 명령입니다. 성령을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면 명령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으면 평강은 당연히 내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평강의 주께서 내 안에 계신데 평강이 없을 리가 없지요. 평강의 주 성령을 받으라 명령하신 거예요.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성령을 받고 나면 선교도 전교, 전도도 다 되는 겁니다. 평강의 삶, 능력 있는 삶, 승리하는 삶, 성령 충만하면 다 가능한 겁니다. 성령께서 계시면 착고도 풀어지고 감옥문도 열리고 닫혔던 문이 다 열리는 것 아닙니까? 우리 마음의 문도 성령께서 여셔야 하늘문을 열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가장 깊은 곳까지 통달하신 그분이 교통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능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권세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는 그것을 사람들이 말하기를 기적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 성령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왜 주님이 부활하신 첫 대면에 가장 중요한 말씀, 성령을 받으라 그 말씀을 하실 때 숨을 내쉬면서 말씀하셨느냐? 저는 창세기의 그 말씀 기억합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할 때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생명이 그때서야 된 겁니다. 여러분, 흙은 성경에 나오는 흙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종합해보면 흙은 어떤 것을 말할 때 쓰느냐면 약한 것, 보잘것없는 것의 대명사, 그게 바로 흙입니다. 흙은 티끌입니다. 먼지입니다. 수분 한 방울 없으면 먼지처럼 날립니다. 조금만 가뭄이 들어도 바람만, 바람이 불 때 황사처럼 날리, 그게 다 흙 아닙니까? 이 보잘것없는 게 흙이에요. 티끌과 같다, 먼지와 같다. 그 인간, 사람을 가리켜, 자기를 가리켜 주여 나는 티끌만도 못한 존재 아닙니까? 말할 때 바로 이 흙을 사용합니다. 성경은 우리 인생이 티끌 같은 존재다 그렇게 고백하게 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 흙에 물과 불이 들어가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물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달라지는데 도자기가 되기도 하고 항아리가 되기도 합니다.
흙에 불이 임하면 단단해지는 거예요. 가치 있는 것, 존재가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흙과 같은 인생도 성령을 받아지면 달라집니다. 평강이 임했다, 이 말씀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평강이 임했다는 말씀은 세상이 깨뜨릴 수 없을 만큼 흙덩이였던 티끌 같은 존재였던 내가 도자기처럼 단단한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세상의 풍파가 일어도, 세상의 환난이 일어도, 핍박과 박해가 일어나도 우리가 깨어지지 않는 그릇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그릇입니다. 가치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세상에 환난이 와도 우리는 변함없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존재적 가치가 생겼다는 것을 말합니다. 나의 존재 가치 달라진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계시면 당연히 평강이, 세상에 비바람이 불어도 평안이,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뿐입니까? 주님이 승천하시는 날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성령 충만 받아라. 제자들도 또 말합니다. 성령 충만 받았느냐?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성령 충만에 대해서 신약성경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부터 강조하는 것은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받는 일이에요. 예수 믿는 것 중요한 거지요. 근데 그것 예수 믿는데 한 번 더, 더 중요하게 한 번 더 받아야 할 것이 있다면 성령 충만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한 걸 알면서도, 믿는 것이 그대로 드러난 것을 알면서도 문이란 문은 다 잠궈버리고 두려움에 떨던 사람이, 사람들이, 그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나서는 달라졌어요. 나는 예수 믿는데 왜 이렇게 달라지지 않지? 나는 예수 믿은 지 벌써 삼 년이 넘었는데 왜 아직도 안 달라지지? 나는 예수 믿은 지 이렇게 오래됐는데 왜 내 삶은 변화가 없어? 성령 안 받았기 때문이에요. 성령 받으셔야 합니다. 성령을 받으면 내 인생이 티끌과 먼지 같은 데서 도자기가 되는 거예요. 단단한 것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흙덩이처럼 무력했던, 보잘것없던 내가 평강을, 세상의 환난으로부터 평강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로 이것이 성령을 받은 사람의 삶의 내용입니다. 죄사함은 분명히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만 되는 건데 오늘 본문 말씀엔 희한한 말씀이 하나 더 있어요.
너희가 죄를 사하면 죄가 사해지고 너희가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어, 이게 무슨 말씀이지? 근데 가만히 들어보면 아, 이게 우리의 기도, 우리의 용서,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만 되는 거구나. 이게 알게 되는 겁니다. 보면 이십삼 절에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거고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게 뭔 말씀이냐면 죄 사함이 우리의 선언, 우리가 이렇게 한다는 말씀, 이렇게 있다는 말씀은 우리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로 그렇게 원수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뜻이에요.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순교했을 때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세요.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어떻게 이루어졌죠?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쳐 죽이는 대표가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용서받았다는 거예요. 누구의 기도로, 누구의 용서로 용서가 됐죠? 사도 스데반 집사님의 용서를 구하는 그 기도를 성령께서 응답하셔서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주신 겁니다. 한 사람의 운명이 바뀌었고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내가 누구의 죄를 사하고자 하면 그것을 들으시는 성령께서 보혈의 능력으로 그의 죄를 사해 주시고 그의 삶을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원수가 되고 나에게 돌풀이가 되고 나를 넘어지는 자가 되게 하고 나를, 나에게 인생의 고통을 주는 가시가 됐던 그 사람, 그 미웠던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되고 나의 친구가 되고 나와 함께하는 자가 되고 나의 동역자가 되는 방법은 그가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원망할 거 없어요. 용서하시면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나타나 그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시는데 성령을 받으시면 평강이 있어요. 어둠을, 세상을 이기는 평강. 할렐루야. 그리고 어느 곳에서든지 영생을 복음을 맡아서 전하는 사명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처럼 용서의 기도를 할 수 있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실 겁니다. 인생의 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 인생의 내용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 인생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성화되는 삶을, 정말 아름다운 진짜 멋있는 인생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믿습니다. 제자들은 봤어요.
그런데 그 주님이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면서 성령 받으라고 부탁, 아니 명령하셨어요. 이제 성령을 영접하시고 우리 인생의 변화를 이 시간 소망해 보십시다.